오늘은 꽃의 천국인 아름다운 가정을 방문했습니다. 정년퇴직하시고 그 안주인께서 꽃을 얼마나 잘 가꾸시는지 농사도 지시고 밭일도 하시고 또 시간 나시면 도배일도 나가신다 그래요. 시간당 돈을 받으시면서, 그러면서도 꽃을 사랑하시는 마음을 지금부터 보시겠습니다. 자연석을 쌓고 아주 화분이 아주 보기 좋게 진열이 되어 있어요. 거기에다가 튤립도 꽃이 활짝 폈습니다. 아주 꽃들이 얼마나 미소를 짓는지 몰라요. 여기는 넝쿨장미가 있습니다. 여기는 함지박에 연을 띄웠습니다. 들어가는 입구에도 화분을 놓고 아주 오시는 손님 반갑게 맞이하고 있습니다. 다른 한쪽에도 꽃이 아주 화사하게 미소를 띠고 있어요. 아주 다육이도 아주 탐스럽게 키우셨습니다. 여기는 튤립이 아주 빵끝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 옆에는 나무가 키가 한 3m, 폭이 한 3m 되는 주목이 전지가 잘 된 상태로 밑에 지름이 한자 가까이 나와요. 아주 오래된 나무입니다. 한 7, 80년 됐겠어요. 계단도 자연석으로 놨습니다. 자연석으로 놓고 계단 입구에도 아주 화분이 만발해서 오시는 손님을 반갑게 맞고 있어요. 아치형으로 대문 위를 해서 대문은 없습니다. 담도 없어요. 꽃바구니가 아주 미소를 띠고 있어요. 한쪽에는 넝쿨장미를 올렸습니다. 여기 또 블루베리가 다 익어서 오시는 손님들 또 하나씩 따잡수게 만드셨군요.
계단 하나 올라갈 때마다 아주 화분과 꽃들이 아주 반겨주고 있습니다. 집도 빨간 벽돌로 슬랍을 쳐서 아주 튼튼하게 지셨습니다. 얼마나 꽃을 사랑하시는지 지금부터 이제 보시겠습니다. 들어가는 입구에 화분이 아주 오시는 사람을 마음을 즐겁게 해주고 있어요. 여기는 또 조그만 연못을 만들었는데 거기에 연꽃이 오늘 피었습니다. 연꽃이 오늘 피어서 아주 정말 보기가 너무 아름답네요. 현관 오르는데도 화분을 놔서 오시는 손님 마음을 즐겁게 해주고 있습니다. 가지런하게 아주 청소도 깨끗이 하셨어요. 아주 화분이 이제 국화가 피면은 국화가 또 장관을 이루겠습니다. 잔디도 깨끗이 잡풀 하나 없이 기르셨습니다. 주부의 화초와 정원수 사랑이 얼마나 대단한지 알 수가 있습니다. 마당 한가운데도 선인장을 놔서 보시는 손님 마음을 즐겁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 옆에는 파라솔이 있는데 그 안에 밑에 의자를 놔서 쉴 수 있게 했습니다. 아주 화분이 한 200~300개는 되는 것 같아요. 아주 화분에 꽃을 담아서 마음을 즐겁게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는 손자 손녀들이 와서 재미있게 기구를 타고 놀 수 있는 기구가 있습니다. 저기 자전차도 있고요. 주목나무 아래 꽃들이 지금 여기서 자라고 있습니다. 자라고 또 화분이 지금 제 위치를 못 찾고 저기서 있군요. 화분이 너무 많아요. 지금 여기도 꽃꽂이 삽목을 해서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화초를. 아주 대단하십니다. 주부가 이게 화초 사랑이 대단하세요. 꽃들의 잔치를 이루고 있습니다. 여기는 야외 비닐하우스로 온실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안주인께서 지금 이렇게 손질을 하고 계시네요. 집 앞에도 화분이 가지런히 놓여 있어서 마음을 즐겁게 해주고 있습니다. 아주 꽃의 천국입니다. 그럼 하우스 꽃 구경을 가볼까요? 여기에는 다육이도 있고 선인장도 있고 뭐 갖가지 꽃으로 가득 찼습니다. 다육식물이 많아요. 아주 그림 같습니다. 여기에다 다 이름표를 달아 놓으셨어요. 가지수가 너무 많아 갖고 뒤에는 선인장이 있습니다. 가지수가 수를 셀 수 없을 만큼 많습니다. 여기에 선인장이 꽃이 활짝 펴서 눈웃음을 치고 있어요. 2단으로 했습니다. 2단으로 해서 아주 선인장이 얼마나 보기가 좋고 다육이도 바위솔도 얼마나 보기가 좋은지 모릅니다. 마음을 즐겁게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하나가 주부의 정성이 아주 깃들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주부의 열의와 노력 없이는 이루어질 수 없는 것들이에요. 이 밑에도 다육이가 아주 보기 좋게 자라 있습니다. 여기는 또 앞에 선인장을 놨는데 선인장에 꽃이 폈어요. 아주 너무 보기가 아름답습니다. 하우스를 져서 온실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2단으로 해서 아주 보기 좋게 아름답게 다육식물과 선인장, 화초를 가꾸고 계십니다. 한 200~300개는 되겠어요. 아주 대단하십니다. 화분도 다 특징과 특색을 지니고 있어요. 그 옆에는 그네가 있는데 그네에도 꽃바구니를 달아놔서 아주 그네 타시는 분들을 마음을 즐겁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 뒤에는 호두나무가 있고요. 안주인께서 지금 이 정원 정리 작업을 하시느라고 바쁘십니다. 그 뒤에는 감나무가 있는데 감이 아주 많이 달렸어요. 감이 아주 탐스럽게 달렸습니다. 그리고 블루베리가 또 아주 먹음직스럽게 달렸군요. 하나하나가 주부의 손길이 아주 대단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여기는 다래나무인데 다래 덩굴을 올렸습니다. 다래가 많이 달렸어요. 머루가 많이 달렸습니다. 아주 주부의 그 화초와 꽃사랑이 아주 대단함을 알 수 있습니다.
주부가 농사일도 지시면서 주부 역할도 하시면서 또 일도 나가시면서 도배일도 나가시면서 이렇게 아름답게 가꾸신다는 거는 정말 노력과 열이 없으면 불가능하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 바깥에서 나가서 보겠습니다. 꽃의 천국을 이뤘습니다. 주부의 꽃사랑이 꽃의 천국을 이뤘어요. 평생을 수집해서 모은 주부의 꽃사랑이 꽃의 천국을 이루고 집을 아름답게 만들었습니다. 이 주위에도 꽃길을 이뤘습니다. 주부가 꽃길을 이뤘어요. 아주 대단합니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집은 빨간 벽돌로 해서 슬랍을 쳤습니다. 아주 튼튼하게 지셨어요. 오늘은 가정주부가 평생 꽃을 사랑해서 꽃의 천국을 이룬 한 가정을 방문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